안녕하세요. 오늘 칠월 삼십일이고요. 저 오늘부터 여름휴가거든요. 언니를 만났고요. 저희 오늘도 동인천에 놀러 갑니다. 그 저기 <laughs> 뭐 먹기로 했더라?
파스타!
<laughs> 라파마스라고 동인천에 되게 이쁜 그런 가게가 있거든요. 거기 가서 파스타하고 꿀대구를 먹고 또 빙수 먹으러 갈 거예요. 그 가서 만나요. 이 라파마스라는 식당에 왔어요. 진짜 거기랑 똑같아. 그 여기 가게 분위기가 너무 이뻐요. 프렌치 토스트가 먼저 나왔어요. 이거 치즈랑 하몽이랑 같이 먹으라고 합니다.
다 같이 먹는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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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치, 맛있지? 약간 우리가 하는 맛 비슷해.
그러니까 꿀대구. 길 가다가 갑자기 인도 소품샵이 있어서 구경하고 나왔어요. 사장님이 설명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싸리재인데 여기 빙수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여름휴가여서 문 닫았대요. 다른 카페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빙수만 생각하고 왔는데 아, 요 카페에 왔습니다.
말이 깔끔하네.
음, 여기는 처음 와봐요. 있네.
카페 라떼하고 딸기 젤라또 아아 시켰어요.
어제 저녁에 되다 보니까 긴장이 되더라고. 두근두근했냐?
젤라또. 젤라또 얼마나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거야. 음, 응. 맛있다. 근데 뭔가 젤라또가 아니라 샤베트 같아. 음, 맛있어. 맛있어. 저 안경 찾아가요. 요거 이제. 이런 안경인데 지금 렌즈 껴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. 어지러워. 아무튼 공짜로 안경을 잘 바꿨습니다. 너무 좋아. 뭐예요? 앞에 이제 안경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경을 예전에 자다가 모르고 이렇게 누르고 자가지고 사실 여기가 삐뚤어져 있었거든요. 근데 뭐 집에서만 써서 크게 불편한 건 아니어가지고 안 바꿨었는데 새로 사가지고 너무 좋아요.
비. 싹 씻고 놀면 재밌을 텐데. 오!
어, 왜 이렇게
어지러워. 눈이 콩알만해. 귀여워.
아, 그 눈이 하도 낮으니까 <laughs> 시력이 하도 안 좋으니까 안경 쓰면 눈이 콩알만해져.
또 희은 누님 출장 가셨을 때 대신 또 진행을.
라디오 키네 엄마가.
오늘은 가족들이랑 강화로 밥 먹으러 갑니다. 고모네 집에 일단 먼저 왔습니다. 이따가 냉면을 먹으러 갈 거예요.
꽁지입니다. 얘 다른 데만 봐. 응. 나 여기 앉는다.
의자 그거 내가 여기 앉을게. 어, 이게 맛있을 것 같네. 고추장 같은 거.
뜨겁을 것 같은데. 뜨겁지?
비빔냉면. 우리도 싸야지. 맛있을 것 같아. 맛있는 비빔 냄새. 응응응.
양평은 이 박 삼 일이야?
일 박 이 일.
그 여기, 여기 있다가 너무 더우면 얘도 안으로 들어가.
뭐 이렇게 커? 유진면옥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뭐 카페 가는 중.
그런데 괜찮겠어. 그 물에서 가다가 다시 나오는데.
아, 저 위에 카페 도착했습니다.
라고
고모는? 아, 나 사람 건 줄 알았네.
어, 댕댕이가 딱 보니까 가, 가, 강아지의 거야.
강아지 거야?
근데
너무 이쁘다. 아, 완전 숲속. 숲속이든.
뭔가 아니면 실내 인테리어가
안녕.
사봤다.
<laughs> 맞아.
어, 살면서 처음 사봤네.
비 맞추는 건 지키는
안 그런 애도 있어. 그냥 또 칠렐레 팔렐레.
오로지 이
떡봉아, 너도 낭지? 가는 중. 여기 강화 까까에 에그타르트 사러 왔거든요. 여기 에그타르트 진짜 맛있어요. 몰랐는데 블루 리본까지 받았나 봐. 안녕하세요. 시그니처.
나무가 아니라 나무. 육만 얼마를?
<laughs> 그거보다는 덜 썼지. 여기
안 짖으려고 이제 막 짖을 거야?
먹어? 끝. 이제 없다. 이제 없다.
그럼 너무 더워.
더워 죽겠는데 다 와서 이게 뭔 난리라.
이거 빨리 걸어가면 힘들어.
그렇겠지. 도착! 아, 더워. 네. 요거는 얼려놓고 이따가 먹으려고요. 타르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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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저녁으로 돈가스를 먹을 거예요.
양배추가 없어가지고 저번에 먹다가 남긴 파프리카 먹으려고. 오늘은 김치전을 만들 거고요.
또 누구한테 말해?
이거, 이거 만들어서 오므라이스하고 먹을 거예요.
라고요.
에이? 아, 넣어야지.
비닐에 김치 있는데 그 어제 싸갖고 가.
또 잘 보이게 해서 들어가야 돼.
떡 이런 것도 다 하...
이제 살 필요 없잖아.
응.
아, 다?
응.
여기 있습니다. 이거는 차에서 쓰기.
이다요.
너무 무서워. 너무 작아.
이제 나와 있는 게
밥을 뽑을까요?
간은 마음대로 아무렇.
응.
힘차게 뒤집어야지. 힘차게 하려고 한 건데 안 됐어.
응? 그래? 너무 귀엽다. 오므라이스 엉망진창 계란지단하고 지옥에서 온 김치전. 근데 언니는 지금 계란 자기 잘했다고 자랑하고 있어요.
어, 장도 그렇게 만들어놨어? 이렇게 앞으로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. 베스트.
저희가
응.
이런
응.